안녕하세요, 덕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A Week. 이게 정말 슬픈 게임이라고 하는데 제가 눈물이 별로 없거든요. 과연 저를 울릴 수 있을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냐? 어? 무슨 수근수근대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 뭐지? 꿈인가? 방향키 위쪽을 본 상태에서 Z를 누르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네요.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쪽에서 할 수 있는 건 뭐가 없고 바로 한번 나가볼게요. 덕구 잘 잤어? 화살표를 오른쪽으로 두고 Z를 누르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네요. 아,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할 수 있다네. 오늘의 할 일들이 써있네요. 잊지 말고 매일 해줘야 할 것들. 아침 저녁밥 주기 하루 2번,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아침 저녁 산책하기, 그리고 털 빗질해주기. 4번은 왜 가려져 있죠? 어쨌든 첫 번째 할 일은 아침밥 주기인데, 여기 있다. 찬장에 강아지 사료가 들어있다. 성견용. 오케이, 밥을 먼저 줄게요. 덕구야, 밥 먹자. 덕구 밥 먹어. 밥 먹어 임마. 참고로 강아지들은 수돗물을 줘도 됩니다. 자, 물을 주고. 덕구야, 밥 먹어라. 덕구 밥 먹으라고. 아니, 밥 먹고 산책하게 밥 먹어. 이 새끼가 말을 좀 안 듣네. 산책을 먼저 갔다 와야 밥을 먹는 건가? 루틴이 다 있나? 그래, 덕구, 우리 산책 가자. 가자. <laughs> 네, 귀여워. 산책 끝. 그 다음에 털 빗질해주기. 일로와 덕구. 내가 털 좀 빗어줄게.
얌전히 있어야 돼. 너 빗질할 때 난동 피우면 안 된다. 오케이, 털 빗어줄게. 일로 와봐. 아이 예쁘네. 아이 예뻐. 빗질까지 하니까 약간 어두워졌죠, 분위기가. 지금 저녁이 된 것 같아요. 아, 밥은 먹었나 보네? 야, 너 언제 먹었냐? 이 새끼가. 우선 저녁밥 시간. 나도 밥 좀 먹고. 자, 사료를 챙겨다가 사료 주고. 그래, 안 먹었잖아. 입맛이 없나? 야, 덕구야, 밥 먹어. 어? 야이씨, 야이씨, 이게 낭비벽인데? 야, 아침에 갖다 놓은 사료를 왜 다시 채워줘? 덕구, 너 임마, 나 돈이 썩어나지 않아. 빨리 묵어라. 밥을 안 먹는 이유가 뭘까? 밥을 안 먹는 이유가 분명 있을 텐데. 어디가 아픈가? 그래, 물도 안 먹었어. 덕구야, 산책 가자. 가자. 우리 저녁 산책도 다녀오는 거야. 너는 활동량이 많으니까. 벌써 밤이 됐다. 슬슬 자러 가자. 덕구 잘 자. 그래도 이 주인공이 강아지를 좀 제대로 키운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안방에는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왜냐면 강아지도 사실 분리를 잘 해줘야 돼요. 아이고, 오늘 하루도 힘들었다. 뭐야? 재워주라고? 어이씨, 얌마, 네가 알아서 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강형욱 선생님한테 한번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가, 잡아, 자 임마. 덕구 잘 자. 근데 이 주인공은 둘 중 하나인데? 진짜 그냥 백수이거나 아니면 돈이 엄청 많은 부자이거나. 야, 어떻게 하루 일과가 강아지 밥 주고 산책해주고 빗질해주고 재워주고 끝이냐. 어쨌든 나도 이제 아, 피곤하다. 오늘 하루도 알찼다.
벌써 아침인가? 잘 자도 자도 피곤하네. 덕구, 너 밥 먹었어? 어? 아직도 밥그릇은 사료로 가득 차 있다고? 야 임마, 너 왜 밥 안 먹어? 너 배 안 고파? 너 어제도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 어디 아프니 너? 어? 이 자식이 나 잘 때 몰래 뭐를 먹나? 너 뭐 주워 먹니? 아니 야, 사료 낭비 좀 하지 마. <laughs> 아니 사료 낭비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돈 아까운 줄 모르네. 내가 볼 땐 지금 나는 부자인 게 분명해. 그래서 이렇게 사치를 부리는 거야. 어디 아픈 것도 아니고 왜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강아지도 마찬가지고 얘네들이 직접 뭐 어디 아프지 않는데 밥을 먹지 않고 물을 먹지 않는다? 그럼 얘네들은 배떼지들이 부른 거예요. 그냥 먹을 때까지 가만히 냅둬야 돼. 내가 막 가가지고 야야 먹어 먹어 이러면 안 돼. 아니 요즘 다이어트 하나? 덕구 너 요즘 다이어트 하니? 그래서 지금 루틴 세우고 있는 건가? 그냥 밥이랑 물 안 먹고 산책 다녀오기? 아, 잘 다녀왔다. 덕구 일로와. 빗질 한번 해줄게. 근데 이게 강아지를 키워보면 지금 이 게임에서도 나오잖아요. 사료도 잘 줘야 되고 물도 잘 줘야 되고 털이 많은 강아지는 빗질도 잘 해줘야 돼요. 산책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도 정말 책임감이 있는 사람을 키워야 돼요. 사료를 또 안 먹었어. 아, 사료도 계속 바꿨구나. 그럼 제가 배가 부른 거야. 내가 볼 땐. 그래, 병원에 데리고 가자. 아, 내일 모레. 아, 요즘은 24시간도 많이 하는데. 안 찾아보는 거 아니야, 너? 자, 덕구 너 계속 밥 안 먹으면은 주사 놓는다. 주사. 새끼 배가 불러가지고. 강아지가 원래 매일 음식을 먹는 동물이 아니라고 들었다고? 어? 이건 잘못된 지식이에요. 강아지는 음식을 매일 먹습니다. 물론 종이나 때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웬만한 강아지들은 음식을 자주 먹습니다. 특히 물은 더욱더 그렇고요. 내가 볼 때 얘가 지금 강알못인데? 응? 그래도 산책 하나는 잘 시켜줘. 얘가 할 일은 정확히 알고 있어. 근데 지식이 너무 해박해. 아니 무언가 사정이 있는 건가?
잘 모르겠네 아직까지는. 지금까지는 똑같은 일상이 반복됐어요. 1일차랑 똑같이 밥 주고 물 주고 빗질해주고 산책해주고 그리고 또 재워주고. 잘 자. 내일은 밥 좀 먹고. 사료 아깝다. 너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 아니야. 지금 사료가 아까워서 그래. 어? 너 때문에 사료를 지금 몇 번을 받고 내가 지금 돈이 썩어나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잘 자라. 오늘 하루도 알찼다. 아야, 오늘도 할 일이 많다. 오늘 덕구가 밥은 먹었나? 덕구 일로와. 내가 볼 때 지금 오늘도 안 먹었어. 왜냐면 강아지들이 은근히 편식 많이 하는 거 알아요? 자기들 입맛에 안 맞으면 절대 안 먹어요. 진짜. 아니 얘도 참 바보야. 응? 똑같은 사료를 지금 계속 주니까 안 먹지. 그리고 물도 안 먹으면은 어디 아픈 건가 하고 바로 병원에 데리고 가야지. 그래, 내일 병원 문 여니까 딱 오늘까지만 버텨보자. 그래도 얘가 진짜 부지런한 건 뭐냐면, 야, 이거 빗질해주는 거 이거 쉽지 않아. 매일 빗질해주기 진짜 쉽지 않아요. 야 임마, 근데 너 이렇게 밥을 안 먹어? 어? 사람 속상하게. 밥도 잘 먹고 물도 잘 먹고 해야, 어? 내가 걱정을 안 하지. 내 걱정을 하는 게 아니에요. 너 때문에 또 병원 가봐. 어? 병원비 들지. 어휴, 어? 얼마나 또 돈이 많이 깨지니. 걱정 안 시키게 알아서 잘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쨌든 너 이거 오늘 밥 마지막이야. 아니면은 물에다가 좀 사료를 불려가지고 이렇게 먹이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애기들 때라 하는 거고. 어쨌든 물도 채워주고요. 그래도 산책은 꼬박꼬박 다녀옵니다. 가자 덕구. 근데 내가 너 때문에, 뭐야? 어? 아우, 깜짝 놀랐네 이씨. 저거 왜 갑자기 떨어지는 거야? 덕구, 오지마 오지마. 가만히 있어. 이건 내 밥인데 네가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저건 뭐지? 어? 저 반짝이는 물체 저거 뭘까?
응? 이건? 심하게 흔들리거나 충격이 가해지면 땡땡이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들고 가세요. 뭐가 깨질 수 있다는 거지? 아, 미안, 미안. 내가 좀 저기 회상에 잠겨가지고. 아, 그래, 그래. 산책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씨. 뭘까요? 아니면 내 추측인데 그냥 지금 이거 하고 있는 행동들이 나의 상상 속 아닐까? 어? 맞는 것 같죠? 왜냐면 지금 단서가 너무 많아. 덕구가 계속 밥은 안 먹어. 산책은 계속 가. 그리고 지금 주인공은 뭔가 찜찜하고 기억이 지금 희미해졌잖아요, 잠깐. 응? 저 금고는 뭐지? 저런 게 있었던가? 어? 도둑이 들었는데 도둑이 내 금고를 두고 간 건가? 말이 안 되잖아. 비밀번호? 설마 여기 폭탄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나를 일부러 화재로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이 집에 있는 거를 모두 털어가려고. 그래야 증거가 남지 않으니까. 에이, 설마. 우리 집에 뭐 별로 있지도 않은데 그렇게까지 하겠어? 비밀번호를 한번 찾아볼까? 잠들기 전에. 아, 나 이런 거 또 못 참지. 5번째 생일. 어? 덕구의 생일 7월 25일. 이거 맞으면 나 진짜 소름 돋을 것 같아. 2004년 7월 25일. 정답인가요? 열렸죠. 와, 나 소름 돋았어 진짜로. 종이 한 장이 들어있다? 아니, 잘 보니 종이가 아니라 사진이다. 확인해보자. 그래, 덕구는 이미 세상을 떠났어. 2019년에. 그래, 이제 생각이다. 덕구는 이미 3년 전에 세상을 떠났어. <laughs> <laughs> 나만 아직까지도 덕구를 잊지 못하고 있었던 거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덕구. 정말 미안해. 내가 조금 더 잘해줬어야 됐는데. 이제 화장 진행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 덕구는 세상을 떠났었지. 그걸 알면서도 난 똑같은 일을 반복했을 뿐이야. <laughs> 아, 이게 사실 오랫동안 강아지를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공감을 많이 하실 거예요. 진짜 자기가 거의 십몇 년 동안 키우던 이제 반려동물이 세상을 떠난다는 일은 이건 뭐 강아지뿐만 아니라 사실 어떤 동물이든 마찬가지죠. 아, 이제 그 아이의 흔적을 없애야 돼. 이제 나도 정리를 하자. <laughs> 덕구. 덕구가 잤던 침대 떼어내자. 이제 이 종이도 아무짝에 쓸모없어. 네가 없다면. 발바닥 자국 이제 이것도 없애야 돼. 사실 여기 월세야. 집주인이 없애달래. 우선 안락사 절차 먼저 설명드릴게요. 먼저 아이에게 수면 마취를 투여할 겁니다. 그리고 덕구가 깊은 수면 상태에 진입한 것을 확인한 후에 정맥을 통해 심장과 뇌의 기능을 멈추게 하는 약물을 투여할 겁니다. 본 주사를 놓기 전에 먼저 수면 마취를 하기 때문에 아이에게 고통은 전혀 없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 인사를 하시고 마음의 준비가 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덕구야, 거기선 행복해. 네, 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덕구. 잘자 덕구. 너는 하늘에서 이제 아, 안 돼. 안 돼, 덕구. 아, 역시 안 되겠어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미 약은 투입됐습니다. <laughs> 잘가 덕구. <laughs> 잘가. 아, 잘가 덕구. <laughs> 아니야, 덕구. 제발 가지마. 그냥 가지마. <laughs> 안 돼. 끝까지 같이 있겠다고 약속했잖아. 그렇게 내가 약속까지 했는데. <laughs> 약속을 지켜야 하는데. 근데 더 이상 네가 아픈 걸 보기가 너무 싫었어. 네가 너무 힘들까 봐. 내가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덕구야. 미안해. 그동안 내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이젠 편히 쉬어. 아, 이렇게 A Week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이 게임은 제가 볼 때는 애완동물을 기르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만남이 있으면 슬픔도 있듯이 이런 부분까지 내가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해야 되며 그에 대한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 분들이 꼭 애완동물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